어, 이거는 일단 문 이거 캡스 열어달라고 한 거고, 안쪽은 처음 보시는 거죠. 저희 지금 콘서트홀입니다.
아...
마이크도 여기 있습니다. 마이크.
아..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새벽부터 이렇게 웬일입니까 또?
지금 아침 일곱 시 반인데 잠도 안 깼는데 지금 달려왔습니다.
오늘 스케줄은 어떻게 돼요?
오늘은 신규 영업자 집체 교육을 갑니다. 온라인으로 강의를 듣게 해줬었는데 이제는 그런 거 없습니다. 칼이에요, 칼. 백이십 명 다 모아가지고 가장 마지막 교시 때 발급을 해준다고 하네요. 보건소로 바로 이동해서 보건증을 발급받을 거예요.
아, 복잡하네요.
복잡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음식을 파는 공간이기 때문에 내 몸이 깨끗한지를 보여주기 위해 그런 이제 과정을 거치러 갑니다. 로보트를 보러 갑니다.
로보트요?
치킨을 직접 튀겨주는 로봇이 있다 그래가지고.
근데 오늘은 왜 혼자 해요?
그러게요. 닭통령은 뭐 하고 있을까요? 닭통령 보고 싶습니다.
<laughs>
안녕하세요, 닭통령입니다. 부산 사상에 있는 매장에 상담이 들어와서 상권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는데 골목길에 있다라는 게 단점이 있더라고요. 저희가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방안이 있을까 싶어서. 안녕하세요, 사장님. 예, 처음 뵙겠습니다. 이게 영상 조금만 찍어도 되죠, 사장님?
어, 예, 예. 뭐 부족한 부분이 있으니까 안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음,
그런 부분을 제가 어떤 캐치를 해야 될지 감이 좀 안 잡히더라고요. 그래서
사실 이게 딱 진입하면 이쪽에서 보면 왼쪽, 저쪽에서 보면 오른쪽, 그쪽 골목만 포지션은 이쪽에 사람들이 좀 유입시키기가 쉽지 않다라는 게 제일 문제이긴 한데, 지금 배달은 아예 안 하시죠, 이게?
네, 맞아요. 네, 네, 맞아요. 예, 예. 형성이 돼 있어요. 예, 맞아요. 배달할 수 있는 메뉴 자체가 뭐 실제로 그렇게 요즘 많이 하긴 하더라고, 호프집에서.
네. 예, 고정 지출비는 생기는데 매출은 내가 참 뛰어넘기가 어렵고 하다 보니까 바깥에서 소비자들이 찾고자 하는 매출을 잡아내는 수밖에 없어요. 근데 한 달에 사실상 깃발을 열 개 꼽으면 돈이 팔십팔만 원이에요. 부담스럽잖아요. 진짜 두 달 되면 다 빼버려요. 사장님께서 하나를 꼽으시면 제가 한 개를 더 지원을 해드리고, 다섯 개를 하시면 제가 다섯 개를 지원을 해드릴 수가 있어요.
네. 아,
좀 유지하고 가시면서 배달 쪽으로 조금 매출을 어느 정도 잡으시고요. 배달이 치열한 게 치킨이기도 하고요.
그렇겠죠.
치열한 만큼 소비자들이 찾는 게 많은 것도 또 치킨이기는 해요.
아무래도, 예, 예.
저는 지금 보건증을 발급받기 위해 두 가지 검사를 한다고 하는데요. 지금 신규 사업자 위생교육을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. 교육 잘 받고 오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, 닭통령입니다. 드디어 직영이 이 호점을 가게도 계약했고, 정말 일 잘하는 친구가 있어서 스카우트를 하기 위해서 제가 그 친구가 제가 오라 그러니까 다리가 약간 불편해서 저희 직원을 만나러 가보시겠습니다.
네. <laughs> 가보시죠.
예.
네.
어느 정도 매출을 올리기 위해서는 사람이 할 수 있는 건 이제 한계가 온 것 같아서 도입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가지고 있어요, 지금.
타사 제품들은 좀 차이가 나는 점들은 바스켓에 로봇이 잡도록 부가 장치가 전혀 없다는 게 특징입니다. 고장나서 못 쓴다 이런 게 아니고 닳아서 못 쓴다 라는 개념으로 중간중간에 발생하는 사용자의 부주의에 의한 그런 케어를 마치 우리가 뭔가 잘못해서 만들어진 케어 정도 수준으로 대처를 잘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
음.
저희가 치킨 튀기는 로봇을 보러 간 게 이런 것도 있다 라는 것을 보여드리려고 갔다 왔습니다. 이런 것도 있다. 이 정도까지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국가 지원에 대해서 뭐 이런 것도 있다 식으로 좀 가볍게 알려줄 수 있을까요?
로봇 기계를 도입하고 창업하기에는 아무래도 투자 비용이 높아 많이 고민되는 부분이 있을 텐데요. 본사와의 컨소시엄을 통해 정부 지원 사업으로 일정 부분 환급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. 정부 지원으로 로봇을 도입하여 오태식 해바라기 치킨 창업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
일육육일 구이일삼 또는 카카오톡 오태식 해바라기 치킨 채널로 문의를 주시면 상세하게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일육육일 슬래시 어, 구이일삼 phone call me I love you. 아직 카메라하고 싸우고 있단 말이야. 시키지 마. 나 오늘 졸업이야. 그 꽃 내 거야. 갖고 와. 왜 네 것처럼 들고 있어. 머리 끌지 마.